여러분 안녕하세요. 뜨개 작가 뽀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월 삼일에 정식 오픈하는 쎄비하우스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팔월 이십팔일 세비 뮤즈데이의 협업작가 초청으로 사전 방문하였는데요. 실과 재료 구매부터 아늑하고 고급진 라운지까지 알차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쎄비하우스를 만나러 가보실까요? 성수역 삼 번 출구에서 나와 도보로 이 분 넘짓 걸어가다 보면 은은하게 빛나는 쎄비하우스 칠 층 건물을 마주하게 됩니다. 아, 주차 공간은 마련되어 있지 않으니 차량 가져오신다면 인근 유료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쎄비하우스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다양한 실과 함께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일 층 안쪽으로 들어가면 포토존으로 꾸며진 공간이 있습니다. 전신 거울과 뜨개로 만들어진 소품들이 있어서 인증샷 찍기에 딱 좋아요. 엘리베이터는 모든 층 운행이 아니니 참고하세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탁 트인 공간에 화려한 색감이 더해져 장관을 이루는데요. 세비의 대표실 로미오가 한쪽 벽면을 전부 차지하고 있습니다. 마치 캔디샵 같은 느낌으로 진열되어 있어 가장 먼저 시선이 가는 곳이에요. 실을 이렇게 쏙 빼서 장바구니에 넣어가며 쇼핑하시면 됩니다. 아참, 장바구니는 일 층, 이 층 계단 옆에 있으니 챙겨서 쇼핑하세요. 크게 라운드진 중심에는 아기자기한 인형, 수세미, 가방, 소품 등이 진열되어 있고 그 아래쪽 매대에 해당 실이 놓여져 있습니다. 뜨개하는 데에 빠질 수 없는 도구와 재료들도 이 층 메인 샵 안쪽에 진열되어 있어요. 노란 트레이에 원하는 부자재들도 쏙쏙 골라 담아 해당 층 직원에게 드리면 포장 꼼꼼히 해주실 거예요. 이 층에도 포토존이 있는데요. 여기는 차분한 컬러로 만들어진 각종 스와치가 걸려 있어요. 그 옆에 원하는 데코보드 하나를 들고 스와치존을 등지면 굵직한 거울 기둥이 있습니다. 눈에 거슬리는 기둥을 이렇게 거울로 감싸니 포토존도 되고 덕분에 촬영을 해도 거울에 비춰지는 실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메꿔지는 스팟입니다. 삼 층으로 가면 세비의 협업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세비에서 판매되고 있는 디아이와이 패키지가 천육백 개가 넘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많은 작품 중에 고르고 골라 진열되어 있어서 더욱 소중하고 의미 있는 공간입니다. 제가 뜬 드래곤 미니백이 여기 진열되어 있네요. 작품을 보고 뜨고 싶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바로 아래 매대에서 픽하시면 됩니다. 뮤즈데이의 모든 작가들이 작업한 모티브들인데요. 뮤즈의 조각들이라는 주제로 첫 번째 콜라보가 진행되었습니다. 삼 층 허전한 공간에 이 콜라보 작품이 어떻게 채워질지 너무 궁금하네요.
사 층부터 칠 층까지는 호텔 라운지 형태로 꾸며져 있는데요. 진짜 호텔 같은 분위기로 리셉션에서 체크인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체크인을 하게 되면 앤티크한 느낌의 열쇠를 받게 되는데 이 열쇠 너무 예뻐요. 셀프바에는 마실거리와 디저트가 놓여져 있어 자유롭게 무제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불멍할 수 있는 공간도 예쁘게 만들어져 있네요. 오 층은 제가 두 번 방문하면서 가장 오래 머문 공간인데요. 뮤즈데이 때는 한뜨 공간에서 뜨개하며 수다를 즐겼고 그 다음 날은 혼뜨 공간을 이용해서 편하게 뜨개하고 왔습니다. 콘센트도 있고 가방이나 짐 넣을 공간도 있어서 왔다 갔다 이동하기도 편리했어요. 혼뜨 공간은 시각적으로 차단된 혼자만의 공간이어서 정말 편하게 다리 쭉 펴고 있을 수 있답니다. 오 층에는 눈에 잘 띄지 않는 화장실도 갖춰져 있는데요. 손잡이에까지 성별이 표시되어 있어 세심한 디자인이 돋보이네요. 내부는 정갈하고 깨끗한 느낌을 줍니다. 육 층 정면에는 문이 하나 보이는데요. 여기는 원데이 클래스나 세미나를 위해 준비된 공간이라고 해요. 제가 갔을 땐 레나 화가님이 캘리그래피 이벤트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급하게 촬영을 멈췄네요. 온 김에 저도 한 장 받았고요. 글귀가 생각이 안 나서 세비의 슬로건을 살짝 빌렸습니다. 레나 화가님의 작품 감상해보세요. 이번에 우측으로 가면 복도식 서재 느낌의 세련된 장소를 지나 뮤직룸이 있습니다. 여기도 천장은 온통 마크라메로 덮여 있어서 마음이 웅장해집니다. 음악을 들으며 뜨개 하시기 좋은데 사실 어디에나 음악은 흐르고 있다는 거 참고하세요. 여기까지 세비하우스의 내부 공간을 전반적으로 소개해드렸는데요. 뜨개 카페가 아닌 니팅 라운지라는 name을 달아둔 이유가 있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되었네요. 시작은 이렇지만 세월이 흘러 세비하우스가 어떤 모습으로 정착해서 뜨개인들의 마음에 새겨질지 궁금해집니다. 저도 여러분과 원데이 클래스를 진행하게 되는 그날까지 한층 성장해서 이곳 세비하우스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뜨개 하세요.